안녕하세요. 물감나라 부동산 매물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GTX-B 노선에 호재도 있는 인천 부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직접 상권이라 볼 수 있는 반경 300m 안에 6,100여 명이 거주하고 있으며 직장인 구수 1,270여 명 포함 일평균 16,400여 명의 유동이 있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2025년 준공 예정인 1,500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바로 앞에 공사 중에 있으며 인천 지하철 1호선인 동수역까지 3분 거리에 있는 건물입니다. 올해 1월 올 리모델링되어 깨끗한 상태의 건물로 넓은 주차장 확보되어 있어 베이커리 카페로 직접 운영하실 분에게도 좋은 조건의 건물로 보이며 인접대지 매매도 가능해 보여 건축 시행을 생각하고 계신 분 또한 관심 가져도 좋을 건물로 보여집니다. 대지 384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 면적 143.29제곱미터, 연면적 475.16제곱미터로 1984년도에 지하 1층, 지상 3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. 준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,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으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220만 7천원의 건물입니다. 매매 가격은 25억 원입니다. 현재 전층을 카페와 피자펌으로 주인분이 사용 중에 있으며 임차 전환 시는 보증금 1억 원에 월 700만원 가능한 건물입니다. 현재 3층은 대장상 주택으로 되어 있으나 근생으로 용도 변경 가능한 건물이라는 점과 옥탑 중개비 연수익 380만원은 별도로 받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